샌프란시스코 도시의 다섯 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크기의 요세미티는 링컨 대통령이 천팔백육십사 년에 지정한 오랜 역사의 국립공원이다. 국립공원의 동쪽 가장 높은 고원지대로 향한다. 빙하의 흔적이 있는 산과 오래전 인디언들이 지나다니던 초원과 호수가 펼쳐져 있다. 존 무어는 요세미티의 야생을 보존하는 데 큰 역할을 한 작가이자 환경운동가다. 그는 자연을 사랑하려면 어느 방향이든 조용히 걸어보라. 그리고 등산가의 자유를 만끽해보라고 권했다. 요세미티는 장거리와 단거리 등 다양한 코스들로 하이커들에게 매우 인기 있는 곳이다. 캠핑장엔 화려한 캠핑카에서부터 소박한 텐트까지 캠핑을 즐기는 방법도 다양하다. 단 누구나 곰의 습격을 방지하는 음식 저장고를 써야 한다는 점만 같을 뿐이다. 캘리포니아의 광대한 자연은 사람을 품고 사람은 자연과 하나가 된다.